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 길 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현역 마라토너로 활동 중이신 김희연 선수님을 여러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김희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에 좀 어떻게 지내셨어요?
요즘에는 겨울이라 너무 춥고 그래서 어, 조깅도 좀 살살 천천히 하면서 몸 관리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김희연 선수와 함께 우리 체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돌려서 하나, 하나, 옆으로 셋, 넷. 또 주로가 좀 파인 데가 좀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 것 좀 좀 주의하시면서 부상 없이 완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해주신 김희연 선수분들께 다시 큰 박수 부탁. 이제 마라톤 대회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기념 촬영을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국민 마라토너이시죠? 바로 이봉주 선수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야 되는데 요즘 몸이 조금 불편한 관계로 예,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오늘 날씨 추워도 씩씩하게 여러분들 <laughs> 예, 안전하게 예, 잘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께서 사 점 이칠 킬로미터 다녀오신 후에는 이봉주 선수와 이렇게 대화 나눌 수 있는 인터뷰도 하실 수 있고요. 또 사진 찍을 수 있는 시간도 드릴 예정이니까 네, 끝에도 또 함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카운트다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출발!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디엠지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은 등산 지역도 들어가시는 거기 때문에 천천히 조심히 다녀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여러분 사진 촬영은 진행이 안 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디엠지 달리기 함께 다녀오셨는데 어떠셨어요?
네네. 아, 꽤 의미 있는 아, 이 대회인 것 같아요. 아, 그 전에 제가 어떻게 이제 역전 마라톤 할 때 여기가 이제 꼬링이었는데 안까지 들어가지 못했거든요.
아, 네네.
오늘 또 들어가니까는 아, 좀 감회가 좀 새로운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래서 오늘 참가한 사람들도 되게 의미 있는 마라톤이 될 것 같아요.
갖고 오늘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이제 앞으로 아치를 앞두고 있는데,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피니시 라인을 향해서 한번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이봉주 선수가 이제 들어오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착했습니다. 와! 정말 이 년 만에 저희 피니시 라인을 지나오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이십오 분 이십육 초 기준으로 지금 김희연 선수께서 들어와 주셨습니다. 잘해주셨어요. 그리고 저희 참가자분들께서도 통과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김희연 선수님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오셔서 네, 같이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니, 어떠셨어요? 지금 방금 들어오셨는데 저희가 이 디엠지 이 구간은 아무래도 아주 특별한 곳입니다. 이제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군사지역이다 보니까 오늘 이렇게 특별한 시간에 들어가셨는데 네네.
돌이 있지만 그래도 상쾌하게 가볍게 뛸 수 있는 그런 코스니까요.
네네.
내년에 와주세요, 여러분. 아!
네, 내년에 꼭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 함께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네, 통일 마라톤 대회 함께 이곳에서 해주신 응원의 메시지도 좀 작게 하는 경우가 네, 체험하지 않으신 분들은요.
선수님들은 그 꿈을 어떻게 가지게 되신지 궁금해서요.
아, 학생이세요?
네네.
아, 몇 학년?
중일이요.
중일 꿈이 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목표를 잡아서 뭐 대학에도 가고 앞으로 이제 뭐 할 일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기부터 내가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목표를 좀 하나 세웠으면 좋겠어요. 손기정 선생님 알죠? 손기정 선생님. 예. 손기정 선생님이 어떻게 보면은, 어, 저의 이제 꿈이었었죠. 손기정 선생님 같이 되는 게 꿈이었었고, 그래서, 어, 그 선생님처럼 이제 뛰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예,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네, 우리 김희연 선수님께서는 어떻게 처음에 이 꿈을 가지시게 되셨나요?
아, 저는 음, 그냥 언덕을 정말 무작정 <laughs> 뛰기
무작정.
무작정.
좋아서 그 힘든 언덕을 평지 말고 언덕을 정말 많이 뛰었습니다.
<laughs> 네네. 네.
왜냐면 그 힘든 게 그냥 제 나름 그 언덕 그 꼴딱꼴딱 하는 그 느낌이 왠지 기분이 좀 좋았어요.
아,
그 희열을 그때, 그렇죠.
아, 그게 희열을 느끼셔가지고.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학생이 뛰어봤잖아요.
네.
그래서 꿈이 좀 바뀌어 <laughs> 달리기.
오늘 뛰어보니까 어때요? 뛰어보니까?
재밌어요.
재밌어요?
재밌지? 응, 응.
어,
자, 앞으로의 꿈이 뭐예요?
<laughs>
아직은 딱히요.
응.
딱히 없어요.
맞아요. 아직
<laughs>
맞아요.
저도 중학교 때는 저도 딱히 꿈이 없었어요.
그래. 맞아요, 맞아요.
네.
우리 아이들도 그랬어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지금부터라도 꿈을 한번 가져보세요. 예, 예.
그럼, 그럼. 달리기도 해보고,
어, 정말
달리기도 좋고, 뭐,
어, 다른, 어, 다른 것도 해보고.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
네, 네.
네.
여러 가지.
좋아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꿈을 갖고 이렇게 뭔가 이제 목표를 갖고 하면은 아마 좀 더 잘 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응, 응, 응. 응. 오빠가 크게 화이팅 좀 해주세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예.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두 분은 얼마 만에 뵙는 거예요?
한참 만이죠. 이제 은퇴하고 나서 거의 한 십, 한 사, 오 년 됐나?
십 년? 네, 네, 너무, 네, 네.
십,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정말 시간이 꽤 되셨네요.
예, 예.
제가 이제 스무 살 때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삼성으로 입단을
아,
예, 예.
했거든요.
네네.
그때는 이제 오빠는 한참.
지금 십 년이 넘는 시간 만에 네, 뵙게 됐는데 어떻게 그 시간 동안 서로가 어떻게 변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근데 이 친구는 이제 그 안에 또 이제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막 그랬던 거죠.
네.
저는 이제 그때 선수생활 때 이제 결혼해서 아이도 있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 친구가 이제 많은 변화가 있었던 거죠.
네네. 그 아무래도 우리 여성분들은 임신한 상태에서 선수를 이어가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네, 네, 네.
다시 이렇게 현직으로 돌아오셨는데 어떠셨어요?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 제가 <clears throat> 지금 현역으로도 있지만 지금 제가 이제 코칭도 하고 있거든요.
네. 네네. 아,
정말 아기 낳고, 어, 엄마분들, 어머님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대. 아, 네네.
정말 운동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셔가지고, 아, 엄마도 할 수 있고, 어, 뛸 수 있고, 많이, 어, 지금 운동을 즐기고 계시구나.
네. 네.
그런 점에서 제가 정말 감사하면서 코칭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마라톤이라는 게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즐길 수도 있다.
네, 네, 네.
어, 네, 좋습니다.
선수 활동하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
아, 가장 행복했던 순간 언제일까요?
어.
가장 행복했던 순간, 아, 금메달 땄을 때. <laughs> 금메달 땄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런 기뻐하고, 예, 그런 모습을 보면서 행복했죠.
<laughs> 아. 음. 저는, 어, 선수 때도 진짜 오빠처럼은 못했지만 행복했었는데, 이렇게 오늘, 오늘 이렇게 여러분 시민분들이랑 명수는 좀 적었지만 뛰는 것만으로도 정말 행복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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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요즘 이제 건강은 조금 그래도 어떻게.
아, 이제 유월 달에 이제 수술하고 나서 이제 계속 지금 이제 재활치료, 예, 받고 있어요.
네. 음, 네네.
예, 매일같이 재활치료 받고 있고, 네, 건강이 뭐 이제 조금씩 조금씩 느낌이 괜찮아요.
네. 어, 조금씩 회복하시는 것 같은 느낌.
예, 그래서 예, 회복하고 있으니까 좋아지겠죠.
네. 네, 조만간에 이제, 네, 제대로 완주하는 모습 곧 나오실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리고 우리 앞으로 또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 우리 김희연 선수님께서는?
오빠처럼 끝까지 롱런할 수 있는 선수가, 그러니까 엄마지만, 아기를 낳지만,
네, 네, 아우, 굉장히 멋지세요.
주부 마라톤의 그 힘을 한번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오빠도, 오빠도 옛날에 그 결혼하고 나서 또 잘 했잖아.
<laughs> 맞아요.
어, 그러니까 니도 충분히 할 수 있지.
맞아, 맞아.
아니, 맞아요. 이제 엄마는 위대하다 이잖아요.
맞아. 네.
그래서 우리 엄마의 힘을 꼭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이봉주 선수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네, 반갑습니다.
예, 그 앞으로 그 마라톤의 우리나라 마라톤 업계 발전을 위해서 저기 뒤에서 이렇게 서포트 해주실 계획을 혹시 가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그래요. 요즘 이제 우리 대한민국 마라톤이 좀 약간 침체기인 것 같아요. 예, 많이 침체기고, 아, 더군다나 요즘 이제 어린 선수들이 마라톤을 하려고 하는 그런 아, 분위기가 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학교 체육이 예, 많이 이렇게 활성화가 돼야지만이 어린 선수들이 나도 이봉주 선수처럼 뭐 황영조 선수처럼 손기정 선생님처럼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이 들게끔 그런 걸 이제 조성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답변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운동을 하시면서 정말 자기와의 싸움, 힘든 순간들도 많으셨을 텐데 그럴 때 저희 아이들이나 저희 가족에게 아, 나는 이렇게 극복을 했노라 라는 한마디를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전해주실 수 있을지?
가족들하고 이렇게 와서 직접 몸으로 체험해보고 이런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중...
아이들이 오늘 이 계기로 해서 뭔가 좀 이렇게 새로운 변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네. 근데 많은 분들이 봉주 오빠 이제 뛰는 모습을 많이 못 봤잖아요. 제가 삼성에 있었었는데 저도 못 봤어요.
맞아요. 연습하는 모습이 굉장히 베일에 쌓여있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예, 예. 아, 네, 네.
네.
왜, 왜냐? 새벽에 몇 시, 저희도 진짜 다섯 시 정도면 나오거든요. 정말 몇 시에 나온지도 모르고 갑자기 나타나서 갑자기 운동장으로 막 뛰어. 근데 갑자기 막 빨리 누가 지나가고 있어요. 근데 보면은 봉주 오빠예요. 그러고 나서 어디로 사라집니다. 그러고 나서 시합 그 다음에 일 등하고 또 기록 세우고.
제가 좀 잠이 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잠이 없어가지고 선수들 이제 자고 있을 때 이제 잠이 안 오니까
몰래 몰래.
아, 그 의도한
뛰어나가는 거죠. 그런 거지 뭐 딱히 뭐 내가 뭐 실력이 있어가지고 뭐 그런 건 아니에요.
오빠 그것도 실력이죠.
예.
그럼.
이게 좀 이렇게 잠이 없다 보니까, 예.
음.
잠이 안 올 때 나가서 이제 뛰고 이렇게 하는 거.
아, 이거는 생활 속에서 <laughs> 이 훈련이 된
그런 거지.
그렇죠, 그렇죠.
거네요.
같이 시간을 정해놓고 훈련을 하는데 어, 혹시 혼자 빠져가지고 훈련하겠다 그러면은 감독님이 그걸 허용을 하는지, 물론 이제 에이스였기 때문에 허용을 했겠지만 그런 게 평범한지 아니면은 선수 생활을 하면서 내가 뛰고 싶은 시간에 뛸 수 있는지.
네. 네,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몸은 각자 틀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코치님이 딱 캐치해 주셔가지고 어, 너 오늘 몸이 좀 무거워 보인다. 왜냐면 다들 연륜이 있으시다 보니까 선수들 다 한, 한 명 한 명 보면서, 그리고 또 선수들도 얘기를 하고 의견을 서로 맞춰보면서 선생님 오늘은 좀, 그럼 아니면 오늘 야외주를 좀 나가겠습니다. 그러면 그래 나가서 조깅하고 와라. 그러면은 자기가 그러고 나서 일 등 하면은 어, 믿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다 호응을 해주시는 편입니다.
이봉주 선배님 같은 경우는 예전에 달릴 때 조금 독특하게 달리셨는데 다른 사람들은 보면 팔이 이렇게 좀 캐는 선수도 마찬가지고 팔이 좀 많이 올라오는 편입니다. 보통 L자 구십 도가 기본인데 저 이봉주 선배님 같은 경우는 약간 구십 도보다 조금 더 내려온 한 구십오 도 정도로 각도가 내려온 자세로도 상당히 한국식 기록 세울 때도 마찬가지였고 그때 그 자세로 뛰었고 후쿠오카도 팔이 좀 내려온 자세로 뛰면서 세계 넘버원이 됐습니다. 근데 그, 그 주법이 본인한테 맞는 건지 좀 독특해 보여가지고 그 자세에 대해서 좀 궁금하니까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모든 사람들이 그 자세가 다 틀리죠. 예, 예. 어쨌든 정석은 없는 것 같아요.
음.
정석은 없는데 이제 자기만의 그 폼을 갖고 어, 자기 걸로 이제 만드는 거죠. 뭐 세계적인 top class 선수들 봐도 다 틀려요.
음.
뭐 야구 같은 것도 다 폼이 다 틀리죠. 잘 치는 선수 뭐 폼이 딱 봐도 <laughs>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잘 치는 선수가 있듯이 이 마라톤 폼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럼, 그럼.
음, 그 폼이 자기한테 맞춰가지고 그런 이제 계속해서 훈련하다 보면은 그게 어느 순간 이제 자기 거가 돼서 그 폼에 익숙해져 가지고 뭐랄까 좋은 이제 결과를 이제 나타나는 거죠.
네.
예.
자, 지금까지 디엠지 달리기 이제 모든 분들께서 들어오셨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자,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께 우리 두 선수분의 마지막 네, 한 말씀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디엠지 달리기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정말 여기서 출발해서 평양까지 가는 그날을 한번 꼭 기대해보고 싶네요.
네. 아,
예.
그때는 정말 이봉주 선수와 우리 김희연 선수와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우리 계속해서 우리 김희연 선수분도 얘기 함께 해주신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로나 때문에, 어, 대회가 많이 열리지 않은 상황에서 어, 오늘 같이 디엠지 달리기를 했는데 내년에는 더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디엠지 달리기 아주 특별하게 우리 이봉주 선수와 김희연 선수가 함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모든 분들 즐거운 추억과 즐거운 시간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Party ain't a party till you see me in a party. Pull up in a Maserati, it's the same color.